안녕하세요. KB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중국 기업 분석을 맡고 있는 강효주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음식료 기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식료는 이천이십일 년 올해 수익률이 가장 부진했던 섹터로 valuation 부담이 적고 정부의 규제 대상에서도 벗어나서 견고한 하방 지지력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음식료 세부 산업 중에서도 백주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시가총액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조미료 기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올해 음식료 섹터 수익률이 부진했던 가장 큰 이유는 이익률 둔화 때문입니다. 곡물 가격 등이 크게 오르면서 한국 음식료 기업들은 판가를 인상했던 것에 반해 중국 기업들은 판가 인상을 진행하지 않았었기 때문이죠. 그 중에서도 이익률 훼손을 가장 극심하게 겪고 있는 음식료 세부 산업이 바로 조미료입니다. 조미료 시장 점유율 일 등 기업인 해천미업을 예로 들면 원재료와 포장재 가격이 전체 원가의 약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연초 이후 주요 원재료인 대두 백설탕과 포장재인 플라스틱, 유리 가격이 모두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씩 상승한 상황입니다. 원재료 가격 인상 등으로 인한 비용 증가가 실제로 실적에 반영되는 시점이 일, 이 분기 이후임을 고려하면 적어도 내년 상반기까지 조미료 기업들은 이익률 축소 추세에서 벗어나기 어려움을 의미하죠. 올해 쌓여있던 재고를 대부분 소화했다는 점에서 향후 이익률 축소에서 벗어나기 위해 기업들은 판가 인상을 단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지난 시월 초 해천미업이 제품 가격 삼에서 팔 퍼센트 인상을 발표했죠. 그런데 올해 원재료 가격 상승으로 인한 해천미업의 비용 증가폭은 전년 대비 약 십육 퍼센트로 추산이 되는데요. 상품 구조 개선을 고려해도 평균 오 퍼센트 가격 상승으로는 현재의 이익률 둔화 추세를 반전시킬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선두기업을 시작으로 업계 전반에 판가 인상 추세가 이어지는 것은 물론 해천미업 역시 추가 가격 인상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봅니다. 조미료 기업 중 최선호주는 중거하이테크입니다. 시장 점유율 이 위 기업으로 가정용 프리미엄 제품을 집중적으로 생산하는데요. 가격대가 높다 보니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둔화 상황에서 매출 감소를 가장 크게 겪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소비 경기가 회복되게 되면 판매량이 정상화될 것으로 기대되고요. 연초 이후 주가가 약 오십 퍼센트 하락하면서 일 위 해천미업과 다르게 valuation이 역사상 최하단 수준에서 거래 중이라서 현재 접근하기에도 매력적인 시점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음식료 산업 중에서도 조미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원재료 가격 급등으로 인해 이익률에 가장 큰 훼손을 입은 산업이 조미료다. 올해 쌓여있던 재고를 대부분 소화했기 때문에 이익률 둔화를 극복하기 위해서 앞으로 적극적인 판가 인상 추세가 예상된다. 조미료 기업 중에서도 valuation 매력이 부각되는 중거 하이테크를 최선호주로 제시한다. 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국주식 플렉스의 강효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